상근부대변인 서재헌입니다. 브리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유한국당은 보수 텃밭인 대구 경북 TK 지역에서조차 주민의 분노를 넘어 외면을 받고 있는 현실을 직시하고 쇄신하기를 바랍니다. 선거철만 되면 자유한국당이 보수의 심장이라고 주장하고 있는 대구 경북 지역에서 연이은 사건으로 지역 민심의 분노를 넘어 지역 경제까지 파탄 지경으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새해 벽두부터 예천군 자유한국당 의원들의 해외 연수 가이드 폭행 파문으로 세계적인 망신을 당한 가운데 대한민국 전역에서 예천군 농산물 불매운동이 일어나고 있어 농민들의 한숨이 깊어가지만 파문을 일으킨 자유한국당 의원들은 버티기로 일관하는 모습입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공개 오디션으로 대구 동구갑 당협위원장으로 결정된 바른미래당 유성걸 전 의원의 복당 문제를 가지고 정종섭 현 의원과 유 전 의원이 지지자들을 앞세워 주민들 간 이간질로 민심을 통합이 아닌 분열시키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구시당은 지난 지방선거를 앞두고 이부망천, 이혼하면 부천 살고 망하면 인천 산다는 발언으로 무리를 빚고 탈당한 정태옥 대구 북구갑 의원 복당은 신속히 조용하게 승인을 하였습니다. 대구 경북 자유한국당 국회의원들 역시 정부 인사 및 예산 관련해서 사전에 주민을 대변하기 위한 최선의 역할도 하지 않은 채 문재인 정부의 TK 패싱이 우려스럽다고 지역 갈등만 조장하며 권력을 유지하려는 행태로 일관하다가 지역의 예산이 확정 및 증액되면 본인이 유치한 것처럼 현수막을 걸고 지역 주민을 우롱하고 있습니다. 당대표 후보들의 행보 역시 가관입니다. 2월에 있을 전당대회에서 오직 권력만을 잡기 위해 대구 경북을 위한 정책 및 비전은 하나도 제시하지 못하고 문재인 정부를 좌파 정권 운운하며 선동정치로 민심이 아닌 표심만 얻으려는 저급한 정치 행보를 지속적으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유한국당은 낡은 구태 정치의 습관을 버리지 못한 채 혁신 및 쇄신하고자 노력하는 모습이 사라지면 자유한국당도 대한민국에서 사라질 수 있다는 위기감을 가지고 진정한 보수정당으로 변모해 주기를 바랍니다. 2019년 1월 26일 더불어민주당 상근부대변인 서재헌. 네, 감사합니다.